에코샵에 가봤어요. 다음에 아이들 데리고 한 번 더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한번 가봤어요. 뭐 샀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짠! 안녕하세요, 애플쌤입니다. 우리나라엔 천원샵 같은 게 있잖아요. 뭐 다이소라든지 이런 저렴한 물건을 파는 그런 샵이 있는데 말레이시아에 에코샵이라는 샵이 있어요. 근데 그 샵에서는 모든 물건이 균일가 2.2.2.1링깃이래요. 2.1링깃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곱하기 300원 정도 하면 600원 정도 되는 가격으로 모든 물건들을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한번 다녀와 봤어요. 몇 가지 문구류를 구입해서 왔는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같이 구경해 보세요. 짠! 제가 오늘 한 38링깃 정도 가량을 계산을 하고 왔는데 어떤 물건들을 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렇게 생긴 예쁜 노트예요. 요거는 두 세트가 하나로 되어 있네요. 짠! 요게 하나예요. 그래서 여긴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어요. 제 손하고 사이즈를 한번 비교해 드리면 한 요 정도? 요 정도? 손보다 약간 작은 그런 사이즈고요. 안에를 보시면 여기 이렇게 투명한 걸로 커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미색깔로 되어 있는 이런 예쁜 노트예요. 굉장히 가볍고 느낌도 좋고 쫙쫙 펴져요. 이렇게 쫙쫙 펴져요. 이렇게 잘 뜯어지지 않는 그런 재질로 돼 있네요. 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다가 메모도 하고 아이디어도 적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에, 두 개에 2.1링깃. 이번에도 노트인데요. 짠! 아까 그 은색 노트보다 조금 디테일이 들어갔어요. 얘는 한 권짜리고요. 두께도 꽤 두껍죠. 두께도 두껍고 한 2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굉장히 가볍고요. 손으로 사이즈를 한번 비교해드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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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고 아까 노트랑 비교하면 이렇게 되네요. 안에도 보시면 짠!
여기 보면 이렇게 요일을 체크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날씨도 체크할 수 있는 걸로 봐서 데일리 다이어리로 사용하기 좋은 그런 노트라고 생각해요. 이게 폭신폭신 말랑말랑한 재질이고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번에도 노트인데요. 너무 예쁘죠? 제가 결혼 전에 문구 디자이너를 했었어요. 제가 디자인해서 제작을 해가지고 판매까지 하는 그런 디자인 문구 사업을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어른이지만 아직도 문구류 쇼핑을 굉장히 좋아해요. 예쁜 노트를 보면 막 사고 싶더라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너무 예뻐요. 우와, 매끈거리고 이 안에가 중요한데, 그냥 이렇게 무제 노트. 괜찮네요, 이거. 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번에는 자물쇠가 달린 그런 노트인데요. 요거는 저희 아이들이 되게 좋아해요. 오늘은 제가 아이들 없이 혼자 갔기 때문에 아이들 걸 제가 골랐어요. 아마 요거는 100% 좋아할 거예요. 그래서 구입을 했고요. 요렇게 두 개를 구입했어요. 종류가 달라요. 얘는 홍학 한 마리, 얘는 홍학 두 마리 이렇게 돼 있어요. 아이들 비밀 일기장으로 너무 좋겠죠. 여기는 약간 특수하게 처리가 되어 있네요. 반짝반짝하고 거칠거칠해요. 여기 보면은 조그만 열쇠가 있는데 이런 거 저희 아이들 진짜 좋아해요. 자, 여기 보시면 뿅 오픈. 헉, 안에도 예뻐요. 이번에는 짜잔! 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들어있는데 20cm 자예요. 하나만. 뿅! Carrot. 이제 제가 다이어리나 메모를 하면서 꾸미기를 좋아하는데 제가 에코샵에서 디자인 테이프를 조금 사와봤어요. 얘는 약간 페이즐 무늬도 있고 꽃 무늬도 있네요. 요런 무늬가 들어간 그런 테이프예요. 플라워 테이프이고 약간 요거는 cloth tape이라고 해가지고 종이 재질이 아니라 이런 원단 같은 걸로 돼 있는 테이프인 것 같아요. 지금 얘 플라워 패턴으로 얘도 샀고, 그리고 이 아이, 그리고 이 아이, 마지막 짠! 이렇게 5가지 형광 주황색인데 이런 호피 무늬, 핑크색 지브라 무늬, 동글동글 이런 무늬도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런 동그라미 무늬도 샀어요. <laughs> 요거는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 얘는 여러 가지 무늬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잘라가지고 사용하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얇은 테이프가 5개 들어있는 황금색. 양도 많아요. 에코샵에서 구입한 제품들이 짠! 이렇게 많답니다.